쳤습니다. 유격수 잡았습니다. 아웃됐습니다. 타자 헛스윙 삼진 아웃. 쳤습니다. 세이프. 현재 볼 카운트는 노볼 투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2루수 잡아냅니다. 아웃. 초구 맞습니다. 쳤습니다. 중견수 따라붙습니다. 중견수 잡았습니다.
없어요.
송승준 선수 계속 쳤습니다. 우익수 이동합니다. 우익수가 잡았습니다. 1루로 세이프입니다. 우익 김하성
몸쪽 볼에 약점이 있는
유격수 잡았습니다. 2루로 아웃됐습니다. 아웃 맞습니다. 배트 헛스윙. 타자 헛스윙 삼진 아웃. 쳤습니다. 유격수 잡았습니다. 아웃. 유격수 쳤습니다. 유격수 이동합니다. 우익수가 펜스 앞까지 이동해서 잡아냅니다. 쳤습니다. 유격수 따라붙습니다. 2루 주자 아주 깊숙한 타구입니다. 중견수가 펜스 앞 홈에 들어옵니다. 경기의 균형을 롯데자이언츠가 원볼 노스트라이크. 강한 타구. 우익수, 우익수 뒤로, 우익수 뒤로. 우익수가 펜스나 빼보는 송승준 선수. 현재 볼 카운트는 원볼 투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우익수 따라붙습니다. 우익수 잡았습니다. 1루로 세이프입니다.
했지만 정말 좋은 볼이 들어왔어요.
현재 볼 카운트 타자 헛스윙 원볼 노스트라이크. 두 방향 맞췄습니다. 2루수 플라이아웃입니다. 2루 쳤습니다. 좌익수 이동합니다. 좌익수 잡았습니다. 2루수 잡았습니다. 1루로 세이프. 빠른 발로 초구 맞습니다.
왔어요.
배트가
그런 위치로 들어왔어요.
송승준 선수 타자 스윙 헛스윙 투 스트라이크. 타자 헛스윙 삼진 아웃.
쳤습니다. 2루수 따라붙습니다. 세이프. 쳤습니다. 2루수 이동합니다. 좌익수가 마운드에 올라온 장원삼 선수.
이제 승리를 지키기 위한 투수 교체에 들어갑니다.
초구 맞습니다. 바깥 볼 원 스트라이크. 헛스윙. 장원삼 선수 지금까지는 아주 좋은 투구 내용을 보여줍니다. 타자 스윙. 2루수 잡아내 초구 맞습니다. 낮은 공이 들어갔습니다. 끌고 가고 있습니다. 낮은 공이 지금까지는 아주 좋은 투구 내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타자 헛스윙 삼진아웃.
지금은 배트가 닿을 수 없는 그런 위치로 들어왔어요.
경기 종료. 1대0 롯데자이언츠가 승리를 거둡니다.
오늘 경기는 롯데의